안녕하세요. 명문부동산입니다. 이 집 어때? 여덟 번째 시작하겠습니다. 오늘 소개해드릴 매물은 국유지 임야 산자락 아래에 위치한 전원주택이 되겠습니다. 대지면적 132평, 연면적 36평, 1층이 26평, 2층이 10평이 되겠습니다. 1층 방 2개, 화장실 2개, 2층 방 1개, 화장실 하나이며 테라스 쪽에 판넬로 확장을 해서 별도의 방을 만들어 놓으셨습니다. 해서 2층이 방 2개가 되겠습니다. 본 부동산의 주 구조는 벽돌 구조이며 지붕 구조는 철근 콘크리트입니다. 사용 승인일은 2010년 2월이 되겠습니다. 주차는 한 대 가능이며 현재는 2대까지 가능한 걸로 보여집니다. 본 부동산이 2010년식이라 그때 당시의 건폐율은 20%였습니다만 현재는 건폐율 상향으로 인해 최대 30%, 보통은 27%까지 가능합니다. 증축이 가능하고요. 위로의 용적률은 100%가 되겠습니다. 매매가는 4억 9천이고요. 도로지분 포함가입니다. 도로지분은 상담 시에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연식이 오래되다 보니 내부 수리의 비용 정도의 가격 조율이 가능합니다. 본 부동산 입지를 설명을 드리자면요. 소규모 전원주택 단지를 형성하고 있고요. 전원주택은 약 30채 정도가 있으며 공동주택 다세대 빌라는 2개의 동이 있습니다. 그리고 영종 하늘도시와 2km, 제3연륙교는 1.2km 이내에 위치한 단독주택이며 영종 하늘도시와 제3연륙교에서 저희 부동산으로 진입할 수 있는 2차선 도로변이 쫙 있기 때문에 왕래하는 교통이 아주 좋습니다. 본 부동산에서 도보 5분 이내에 마을버스 정류장이 있으며 도보 한 15분 정도의 큰 도로변으로 나가시면 마을버스와 일반 버스가 다니고 있기에 대중교통으로도 큰 불편함은 없을 것으로 보여집니다. 참고로 영종도 단독주택 단지들은 아직 도시가스 인입이 안 되어 난방을 LPG, 기름보일러, 심야전기, 플러스 태양열을 사용 중에 있습니다. 본 부동산의 난방은 기름보일러이며 태양열도 사용 중에 있습니다. 수도는 인입이 되어 있는 상태이고요. 앞에서 말씀했다시피 2층이 10평이라고 말씀을 드렸는데요. 2층에 10평에 방 1개, 화장실 1개였으나 테라스 쪽에 샌드위치 판넬로 방을 하나 더 만들어 2층에 방 2개가 되겠습니다. 판넬 확장은 약 5평이 되겠으며 난방은 전기 판넬로 사용 중에 있습니다.
그대로 사용을 하셔도 되고요. 판넬이라 뜯어내고 제대로 증축하셔도 무방할 것 같습니다. 본 부동산의 가장 좋은 점이 바로 뒤에 산이 있는데요. 그 산이 국유지라 누가 개발하지 않기 때문에 산자락 아래에서 공기 좋고 조용한 전원 생활을 하고 싶은 분들에게 추천하는 매물이 되겠습니다. 그래서 매도인께서 2층에서 국유지 산으로 갈 수 있는 간이 다리를 만들어 놓아 가벼운 산책이나 이동이 가능한 미니 원두막, 야외 테이블을 가져다 놓으셔서 휴식과 힐링을 취하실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. 바로 뒤에 산이 있어서 무너질 일 없냐 하시겠지만 예전에 토지 개발을 할 때 토목공사를 잘하여 무너질 일은 없을 것으로 보여지고요. 현재까지도 그런 일은 없었습니다. 산으로 있음으로 인해 사계절 모두 만끽하실 수 있고요. 전원생활 하시면서 휴식과 힐링이 겸비한 전원주택이 되겠습니다. 자녀들을 다 출가시키고 전원생활을 생각하시는 분들에게 추천을 드립니다. 2층의 10평은 손님 사랑방으로 꾸밀 수 있고요. 1층에 부부가 지내시기에는 딱 알맞은 평수가 되겠습니다. 그리고 대지가 132평에 건축 바닥이 26평이니 작은 텃밭과 잔디 마당을 꾸밀 수 있어서 소일거리 하는데 큰 무리는 없을 것으로 보여집니다. 본 부동산 연식이 15년이 지났지만 벽돌 구조라 내 외벽에 주기적으로 방수 작업을 하시면 관리하는 데에 큰 문제는 없을 것으로 보여지고요. 외벽의 벽돌 색상이 마음에 안 드신다면 전체적으로 페인트 도색도 추천해 드립니다. 페인트 작업 은근히 많이 하십니다. 무엇보다도 경량 철골조의 주택보다 누수, 우풍, 단열 등의 수리 비용을 줄일 수 있을 것이라고 봅니다. 마지막으로는요, 단독주택을 보실 때 팁을 드리자면 아파트와 너무 다르기 때문에 제일 먼저 주택의 입지와 외관, 방향, 구조, 주변 상황들을 먼저 보시고 이 모든 것들이 부합하는 2개에서 3개 정도의 주택을 선정하여 그 다음에 내부를 보시는 것을 추천해 드립니다. 처음부터 내부를 보시려는 분들이 많으시긴 하죠. 하지만 막상에 현장에 가면 입지나 주변 상황들이 안 맞는 경우가 너무 많습니다. 그러면 시간도 쓰고 주택에 대한 구입 의사가 점점점 떨어지는 걸 느끼실 거예요. 그래서 제 개인적으로 주택 매수를 100%로 가정할 때요. 물론 가격이 중요하지만요.
주택 외관과 주변 환경이 50%, 그리고 내부가 20%, 수리가 10%, 이렇게 해서 80%가 됐을 때 매수를 한다고 봅니다. 단독주택을 많이 보여드리지만 결국에 매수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결정이 되는 것 같고요. 나머지 20%는 거주하시면서 채워나가시는 거죠. 건축이 되어 있는 집을 매수하실 때에 100% 만족은 없습니다. 제 개인적인 견해이니 중개하는 사람마다 다를 수 있고요. 고객님들의 집 보는 성향도 다 다를 수 있기 때문에 참고만 하시길 바라겠습니다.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. 감사합니다.